여호와여, 내가 전심으로 부르짖었사오니 내게 응답하소서. 내가 주의 교훈들을 지키리이다. 시편 119편 145절에서 계속해서 내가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부르짖음의 기도로 나가는 기도자를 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께 부르짖는다는 것, 그것은 내가 하나님께 연결되어져 있어야 하나님 앞에 부르짖게 되어지죠. 또한 부르짖음으로 내가 하나님께 연결되어져 있음을 내가 누리게 되어지죠. 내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음으로 하나님 앞에 온전히 붙잡힌 바 되어진 나의 삶이 되어지는 것이죠. 내가 하나님을 믿습니다. 내가 주님을 따라갑니다. 이 귀한 신앙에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장중 안에 있으며 하나님을 따라가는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너무나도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부르짖는 신앙이에요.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으면 내가 살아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셔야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내가 부르짖음, 하나님의 도우심에 대한 부르짖음, 이끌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부르짖음, 하나님의 부르짖음으로 나가는 것이죠. 여호와여, 내가 어떻게 해요? 전심으로 부르짖었사오니 내게 응답하소서. 내가 주의 교훈들을 지키리이다. 146절에도요 또 부르짖다고 했어요. 내가 주께 부르짖었사오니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의 증거들을 지키리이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우리는 하나님께 부르짖는 믿음으로 나가시는 한 분 한 분들이 되어주실 축복드립니다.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믿음이 깨어있는 믿음이에요.
잠자고 있는 영혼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깨어있는 영혼, 바로 부르짖는 영혼이 하나님 앞에 깨어있는 믿음의 사람이요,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바로 부르짖음을 통하여 체험하며 살아가는 것이죠. 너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부르짖음으로 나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어지실 축복드립니다. 누가 부르짖습니까? 절박한 사람이 부르짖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절박함을 누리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음으로 나가죠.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절박하게 사모하심으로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나가시는 우리 한 분 한 분 되자고요. 이거 정말 은혜예요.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사람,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되어지죠. 하나님의 또한 임재하심을 누리게 되어지죠. 누가 정말 하나님께서 내 가까이 계시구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구나. 누가 이 귀한 은혜를 누립니까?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사람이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누리고 하나님께서 또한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을 체험하게 되어지죠. 내가 주께 부르짖었사오니 나를 구원하소서. 부르짖는 사람이 하나님의 구체적인 도우심을 체험하게 돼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또한 행하는 사람이 되어지는 것이죠. 하나님을 절박하게 구하는 자, 하나님의 은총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누리며 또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받아 말씀을 행하는 사람이 되어지는 것이죠. 할렐루야. 147절에 또다시 노래하고 있어요. 내가 날이 밝기 전에 부르짖으며 주의 말씀을 바라싸우요. 우리가 자주 하는 말이 한국교회가 새벽에 하나님 앞에 부르짖음으로 부흥의 은총을 체험했다는 말을 자주 하지 않습니까? 내가 날이 밝기 전에 하나님 앞에 부르짖음으로 나갑니다. 한국교회가 많은 정말 회개할 것이 있지만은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 한국교회에서 귀하게 받으신 것은 무엇입니까? 날이 밝기 전에 하나님 앞에 부르짖음으로 나가는 우리의 그 자세를 하나님께서 귀하게 받으시는 것이죠.
이 귀한 믿음의 자세를 놓치지 않는 우리들이 되어지시길 축복드립니다. 내가 날이 밝기 전에 부르짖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갑니다. 그 부르짖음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 새벽 제단에 우리의 절박한 기도를 응답하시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이 귀한 믿음의 자세를 놓치지 않는 우리들이 되십시다. 아멘. 내가 날이 밝기 전에 부르짖으며 주의 말씀을 바라싸우며 하나님 앞에 절박하게 나가는 자, 하나님께서 주시는 또한 말씀을 사모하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신앙의 사람이 되어지는 것이죠. 148절에도 주의 말씀을 조용히 읊조리려고 내가 새벽녘에 눈을 떴나이다. 하나님을 갈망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또한 사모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또한 읊조리시고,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말씀에 나의 삶 전체가 영향력을 받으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어지실 축복드립니다. 영어로 saturate라고 하는 단어가 있어요. saturate. 우리가 예를 들어서 어떤 음식물을, 뭐 반찬 음식물을 어떤 소스에 푹 담궜다고 해보세요. 그게 saturate 하는 거예요. 그 어떤 소스에 음식물을 푹 담궈서 그 소스가 충분히 스며들게 하는 것, 그걸 saturate라고 하거든요. 이 148절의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내 영혼이 깊이 saturate 되어진, 아주 하나님의 말씀이 내 영혼에, 나의 삶에 깊이 스며드는 것을 체험하고 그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 주의 말씀을 조용히 읊조리려고 내가 새벽녘에 눈을 떴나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읊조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 생각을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로잡히고 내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saturate 되어져서 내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에 깊이 스며들고 내 생각이 하나님의 말씀에 깊이 스며들고 바라보는 시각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깊이 스며들어 내가 말씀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이죠. 할렐루야.
근데 그 시작이 어디에 있어요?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음으로 그것부터 시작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147절에 내가 날이 밝기 전에 부르짖으며 주의 말씀을 바라싸우며 주의 말씀을 조용히 읊조리려고 내가 새벽녘에 눈을 떴나이다. 그리고 부르짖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읊조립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내 생각과 내 마음이 온전히 사로잡힙니다. 그 귀한 고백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 새벽부터 이렇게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시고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하나님의 은총을 체험하시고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크게 체험하시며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읊조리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읊조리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히시는, 하나님의 말씀의 영향력으로 오늘도 승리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어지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내 소리를 들으소서. 여호와여 주의 규례들을 따라 나를 살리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려주셔야만 감당해낼 수 있는 우리의 삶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공급해 주셔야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공급하심으로, 하나님 주시는 지혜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믿음의 힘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총의 힘으로, 능력으로 우리의 삶을 우리들이 넉넉하게 감당해 낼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내 소리를 들으소서. 나의 부르짖음의 소리를 들으소서. 여호와여 주의 규례들을 따라 나를 살리소서. 나를 충만케 하소서. 할렐루야. 여호와여 주께서 가까이 계시오니 주의 모든 계명들은 진리이니이다. 부르짖는 신앙의 사람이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누리잖아요. 여호와여 주께서 가까이 계시오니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심을 누가 누리며 살게 되어져요? 하나님 앞에 부르짖음으로 나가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읊조리는 사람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심을 내가 누리며 살아가죠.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내가 붙잡고 그 말씀을 또한 진리로 붙잡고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애를 쓰지 않겠습니까? 이 사람이 깨어있는 신앙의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내가 전부터 주의 증거들을 알고 있었으므로 주께서 영원히 영원히 세우신 것인 줄을 알았나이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들을 내가 사모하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오늘도 말씀으로 이 하루를 제가 감당해 내겠습니다.
오늘 이 귀한 기도가 우리들의 기도요, 또한 이 기도의 내용들이 오늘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올려드리는 무엇입니까? 우리의 예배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죠. 이 노래를 받으시죠. 이 찬양을 받으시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부르짖음의 기도를 받으시죠. 향내는 제사로 우리의 부르짖음의 기도를 받으시죠. 오늘도 이 새벽에 오늘 하나님 앞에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나의 삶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공급하심으로 내가 살아가는 인생입니다. 이 광야의 길에서도 하나님께서 만나를 공급해 주시고 메추라기를 공급해 주시고 또한 마실 물을 공급해 주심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나의 삶입니다. 그렇게 내가 오늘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간청하며 부르짖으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어지시기를 축복드립니다.